일만 친구요 영일만. 안 물어보고 할 수가 없지.
야, 달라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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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공개하는 거야?
Look around you, the shit is going down. We came a long way to take over your town.
이 노래.
야, 동성이다. 야, 동성이다.
야, 야,
앞구르기, 앞구르기, 앞구르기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너 진짜 못하는구나.
아, 존나 아파. 아씨. 앞구르기. <laughs> 그 씨발 왜 마셔? 으아야. 나 오늘 스냅 찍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다큐가 되는.
내가 아래층으로 갈까?
아, 어디 어디로 가지? 아, 어디로 놔두지?
고마워.
그러니까 오늘도 아.
하나 해가지고.
아니요, 저기 다른 데 다른 데 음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야, 나 이제 좀 하자.
올리브영에서 맨날 보던 건데.
어, 나 진짜.
겁나 잘 가.
이러고 있어.
준비.
야, 꺼져! 야, 꺼져!
올리면 되냐고. 쫄미 자꾸 이렇게 올리면 돼.
여기가 선인되잖아.
아, 소맥이.
자.
논스톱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야?
졸려.
나 졸려.
우성아.
그만해라. 공이야.
벗지 마, 벗지 마!
공개? 아, 존나 재밌어. 진짜 경찰 불러.
실화인가? 실화인가요, 여러분?
내 그놈의 안경 내가 진짜 엎으셔버릴 거야, 내가.
야, 이 모자 왜 갑자기?
그렇습니다.
저는 검은 연민이 몸을 뒤척여 죄를 통과합니다.
와.
다리, 다리 힘들다. 아마도 난 아무것도 모를걸. 왜 이리 내게 얘기한지를 말야. 더 크다 보면 자연히 알게 될걸. 왜 이리 내게 얘기한지를 말야.
지나간 세계, 지나간 세계. 나는 내가 외계인인 줄 알았다. 지나간 세계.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다. 지나간 세계. 내 방에 검은 개 두 마리. 지나간 세계. 나는 외계인이 아니라 신이었다. 지나간 세계. 나는 세계를 만들었다. 지나간 세계. 언제쯤 돈을 벌 수 있을까? 지나간 세계. 그 사람을 만났다. 지나간 세계. 내 음악으로 돈을 벌다니. 지나간 세계. 검은 개들을 묻어줬다. 지나간 세계. 난 지나간 세계를 지나는 중이다.
요.
몽환적인 음악이든지 아니면 좀 센 음악을.
센 음악 하시는.
식사 식사들 하세요.
하나, 둘, 셋. 다른 자세로.
다른 자세로?
하나.
멋있게. 멋있게. 모르겠어. 나 일단 고개 올려볼게요.
하나, 둘, 셋.
둘! 셋!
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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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지금 이렇게 생겼어?
믿지도 않겠다는 말을 해가지고 근데 찾아보니까 어 진짜네. 완전 에이 말도 안 된다고.
아하.
뭐야? 안 꺼?
뭐야?
뭐야 안 꺼?
진짜 머리 떼버리고 싶어서 너무 간지러워. 여기 여기.
어 나온다.
와우.
아, 그거 누나 거야?
아 이거 우리 공동이야. 이거 다 근데 우리 주변에 다 거지라서 에어팟 있는 애들 없어.
에어팟 있어도 잘.